응. 두꺼비도 이리 와. 얼룩이 기다리고. 아줌마 테이프를 또 안 갖고 왔다. 하나 가지고 오면 하나 까먹고, 하나 가지고 오면 하나 까먹고. 하나 더 먹어. 입 벌릴까 싶어서. 하나 닭고기. 어른거리지 마. 저기서 사료 먹고 생선하고 생선 뼈 싹 다 발라갖고 주더만. 얼룩아, 너는 왜 또 사료 먹다가 또 여기 왜 왔어? 응? 생선 맛있어? 전부 다요. 사료 먹다가요. 닭가슴살 생선 먹으러 이쪽으로 다 모이네. 응? 저 봐라. 저 뚜꺼비는 저 가만히 있다, 저 봐. 응? 뚜꺼비는 사료 먹었다고 안 온다. 저 봐. 응. 아유, 큰일이다, 앞으로. 앞으로가 큰일이라, 앞으로가. 응? 앞으로가 큰일이다. 아줌마 몸도 자꾸 안 좋은데. 응? 아줌마 몸이 안 좋아서 우리 엄마도 몽고 다니겠는데. 응? 어째야 되지? 참 막막하다. 기가 차다. 기가 차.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모이는 거 보면 참 기가 차고 매가 찬다. 호돌이 호순이는 엄마는 안 왔나? 응? 아유, 생선을 잘 먹네. 또 잡으려 하니 또 안 잡히. 이 새끼 이거는. 응? 먹는 거는 잘 먹는데. 안 돼. 얼룩이 안 돼. 얼룩이 너 때문에 봐라. 애기 봐라. 삼둥이 새끼 애기 먹다가, 어? 진짜 기가 찬다. 기가 차. 기가 찬다. 앞으로가 문제다. 앞으로가.
아줌마가 뭐 넉넉하게 뭐, 응? 넉넉한 형편도 아닌데, 응? 아픈 할머니가 도와주니까 너그라 이렇게 먹이잖아. 응? 막막하다. 기가 차다. 응? 아, 깜빡깜빡하네. 아우, 깜빡깜빡. 테이프를 또 안 갖고 왔네. 또 이거 붙인다 하는 게, 응? 얼르가 아줌마가 까마귀 고기를 많이 먹어서 큰일이다. 저 밖에 사루하고 다 투입해 놨는데 다 여기 새끼 있는데, 응? 삼둥이 하고 새끼 있는데 얼룩이 있는데까지 다 기들어와. 아니, 얼룩이란다. 얼룩이 니는 아니고, 응? 얼룩이도 아니고, 응? 점순이도 왜 여기 와서 밥 먹어? 여기 네 밥자리가 아닌데, 응? 너 아줌마가 저기 배치해 놨잖아, 사로터에. 저기 밥자리 너희 엄마고 삼색이 너희 엄마고 먹고로 놔놨는데 왜 여기까지 와? 아줌마한테. 이제 아줌마 화가 난다. 이제 아줌마만 보면 쭉쭉쭉쭉 따라다녀. 먹고도 먹고도 또, 응? 그래 욕심만 해갖고 짜냐? 우리 집에 우리 이현이도, 응? 어? 저것만 저거 아버지 행편을 알고 많이 안 먹는데, 응? 아직도 지금 어저께 허리 다치갖고 지금 있는데, 아, 진짜 큰일이래. 앞으로. 저 봐라, 저 뭘 간다고 저 얼룩이 저 딱 가가 있다. 응? 저기 사루 투입하는데 딱 가가지고, 응? 뭘 간다고 말귀는 다 알아듣고 다 지키면서 밥자리 가서 먹어야지. 여기는 삼둥이하고 새끼하고, 응? 응? 호돌이 한 번씩 호수에 저 엄마 오는 자리인데 왜 여기 와서 자꾸 먹어? 응? 저것도 두꺼비 저것도, 응? 지 자리가 아닌데, 응? 저 투입해놓은 데 가서 먹어야지. 떡 저 붙어갖고. 저 봐라, 저 삼색이가, 아, 삼색이란다. 응? 하도 아들만 해놨는데 이제 이름도 헷갈린다. 저 얼룩이가 봐라. 응? 능글능글하게 뭘 해놓은 게 저 사루 투입해놨는데 봐라. 새끼 그 저 고기, 생선 고기 좀 먹고로 좀 가만 놔놨지.
응? 얼룩이 생선고기 좀 먹으러 가만하지 애기. 빨리 와. 더 먹어. 아, 저거는 막 올똥말똥 하면서도 이거 저 새끼 이것도 응, 안 오네. 잡히똥말똥 하면서도. 함동이하고 새끼하고 응? 둘이만 이제 동승아 시켜야 되는데 뭐 잡히야 뭐 어? 이제는 어쩔 수가 없다. 이제는 이제 저기 멀리 갔다 애기. 응? 애기 저 갔다. 호들아, 애기가 저기 이제 실컷 먹었는갑다. 생선 배 다 발라가지고 왔는데. 응? 아줌마는 생선 한 쪼가리도 안 먹어봤다. 응? 이거 봐라. 눈치 살짝 받고 여기 와서 먹는다. 아이고. 생선하고 닭가슴살 인데 가서 먹는다. 아, 그래 뭘 캔데. 점수 누구만 데리고 와야지. 삼색이 누구마다 경계심 안 해갖고. 우리 호돌이 봐라. <laughs> 어디서 또 양양 카노. 우리 호돌이 뭘 가든지 말든지 말 좀 들으라 하면서 아줌마 말 좀 들으라. 그래야 우리가 먹지, 응? 먹고 살지 하고. 호돌이 맞지? 맞지? 호돌이 엄마가 와 안 오노? 엄마가 와 안 오노? 응? 아이고 우리 호돌이는 엄마가 올 때 되면 오겠지 하고. 엄마가 올 때 되면 오겠지 하고. 인가이 먹어. 인가이 또 입에 니를 입을 벌리지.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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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피난. 내 니 밥 주다가 손을 얼마나 니한테 할퀴는지 피도 많이 흘렸다 진짜. 아줌마는 장갑 끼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응? 집에서 밥할 때도 장갑 안 끼는데 깝깝해서. 피난다 이봐라 이 자식아. 손가락 피난다. 내가 점수한테 내가 끓긴 것만 해도 피를 흘린 것만 해도 많이 흘렸다. 따갑다.
그거 좀 주고 얹어 줄라 한 게네. <laughs> 손가락을 고마 엄마. 응? 끌급이네. 아유. 아유. 삼둥이는 뭘 간다 듣고 안 오지? 이봐. 아유. 안 돼, 싸우면. 또 그거 가서 싸우지. 그거 가서. 아줌마, 아줌마, 저 위에 아직도 밥 주고 물 한번 더 뜨고 올게. 응? 깨끗한 물. 저 투입해놨거든 먹어라. 깨끗한 물. 더 뜨고 올게. 아줌마 이거 피난 거 요, 그 소독 좀 하고 가야 되겠다. 따갑다. 더 뜨고 올게. 응? 아이고, 아이고, 다리, 아이고. 다리가 아파. 다리 째뚝거리면서 오는데. 다리를 째뚝거리면서 오는데. 이봐라, 어, 여름 내 우산 받쳐주지. 응? 저 앞에서 테이프 붙여준다 하는 게, 바람막이 붙여준다는 게 또 과일을 갖고 왔는데, 또, 아, 테이프를 안 갖고 왔다 했더만은 저기에 흘리지가 있네. 아이고, 호들아. 그래 분명히 갖고 왔는데 아줌마가 이렇다 정신이. 응? 아, 저 밖에 저 흘리지가 있는 것도 모르고 테이프 안 가져왔다고 내 찾아섰고. 내 찾아섰고. 두꺼비는 막 뭘 가든지 말든지 씹으라 하는 투로 사로 먹고 거기 앉아서 물하고 먹어서 거기도 네 자리가 아니잖아. 응? 깜돌이는 항상 새복이 한다. 새복이야. 응? 임신을 해갖고 새끼도 낳았을 낀데 소식이 없네. 아직 새끼가 안 나오네. 아직. 응? 삼둥이 새끼는 나오는데. 아줌마가 이봐라, 이 비닐 사갖고 다 덮어, 다 덮고, 응? 응? 조금이라도 피해라고, 조금이라도 피해라고 다 덮고. 아, 진짜 못 살겠다. 여기서 보면 봐라, 저 봐라. 하늘도 보이고. 어디 갈 데 없으면 뭐 요 딱 숨어가 있으면 뭐 아무도 못 찾겠다. 아줌마. 아무도 아줌마 못 찾는다. 요 있으면. 응?
아파라, 아파라. 아파라.